2주간 단기 누적 수익률 140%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 거예요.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이 대거 급등을 좀 해가는 흐름들이 발생이 좀 되고 있죠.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현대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본격 투입 시작하겠다라는 발표가 좀 나오면서 현대차가 지금 사상 최고가 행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현대차뿐만이 아니라 기아차 그리고 현대그룹주들의 랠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어요. 자동차를 잘 팔아서 상승하는 게 아니라 로봇 이슈가 붙어있는 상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글로벌 로봇 시장 규모가 2030년까지 한 2,400억 달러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좀 되고 있는데, 현재 시장 규모보다 거의 한 100% 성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규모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앞으로 연 25%씩의 성장 흐름은 아직도 한동안 지속이 좀 될 수 있고요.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의 연평균 성장률이 좀 도드라져요. 26% 성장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들을 눈여겨보셔야 할 필요가 분명하게 있습니다. 현대는 2030년까지 125조의 자금을 로봇 산업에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했어요. 그렇죠? 그 중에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이 이제 로보티즈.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로봇 액추에이터, 모든 로봇에는 액추에이터 관절이 들어갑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빠질 수 없는 부품이에요. 지금 신고가 국면에서 한 달 정도 좀 쉬었고, 62평선 국면에서 이제 다시 한번 바닥을 좀 잡으면서 앞전 저항대 국면까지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발생이 될 수 있는 시점이니까 그 점 참고하면서 로봇 관련주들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요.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요, 마찬가지예요. 그렇죠? 지금 신고가를 이제 막 다시 만들려고 하는 흐름들이 연출이 좀 되고 있죠. 7만원을 뚫어놓고 오늘 위쪽 저항대 국면에서 좀 안착을 했는데, 옆으로 며칠 쉰 다음에 또다시 랠리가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인 신고가 랠리까지 나타나 줄 수 있는 기업 명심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QR 찍고 들어오셔도 되시고요. 영상 밑에 들어올 수 있는 무료 소통방 주소 링크 걸어 둘 테니까 편하신 대로 함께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기업은 한라캐스트. 이 기업 역시도 로봇 관련주예요. 그렇죠? 이 기업은 이제 미래차하고 뭐 로봇 산업의 이제 핵심 공급망 기업으로 현재 자리매김을 좀 해가고 있는 위치대고요. 작년에 1조 원 규모의 수주 잔고를 확보를 좀 해놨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앞으로의 시장 실적이, 기업 실적이 성장세로 접어들 수 있는 위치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고, 자율주행 부품에서 이제 휴머노이드 AI 로봇 산업으로 본격적으로 확장을 좀 해가고 있어요. 근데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 시장 규모 앞전에 설명을 해드렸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기업 역시도 빼놓을 수 없는데 지금 그뿐만이 아니라 완성차가 올라가면서 지금 부품주들 그리고 자율주행 애들도 또 같이 움직여요. 그러면 두 가지 이슈, 자율주행하고 휴머노이드 로봇의 두 가지 테마를 같이 겸비해 가면서 시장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뭐 미래차, 뭐 AI, 휴머노이드 로봇 하나의 value chain으로 엮을 수 있는 시장에서 몇 안 되는 기업이에요. 그렇죠? 기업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으므로 어떻게 보면 로봇 산업 성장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이라고 이해를 해 두시면 됩니다. 주가는 지금 신고가 국면에서 지금 쉬고 있어요. 랠리를 갈지 말지 지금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위치대죠. 크게 한번 보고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. 그렇죠? 앞전 저항대 국면에서 저항 한번 받고 저항 한번 받고 저항 한번 받고 2만원 자리에서 지금 한 4번 정도 저항을 받은 위치대인데요. 단기 고점 박스권이에요. 어떻게 보면요. 그렇죠? 단기 상승한 이후 거진 한 달 가까이 횡보를 좀 하면서 박스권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는데 지금 시장 로봇 관련주들 신고가는 애들 속출하고 있죠. 그렇죠? 얘도 이제 조만간 상승 신고가 랠리가 지속이 나오기 시작할 수 있는 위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상승할 경우 큰 폭의 상승 흐름까지 노려볼 수 있는 위치대니까 그 점 참고를 해 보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함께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QR 찍고 무료 소통방 주소 입장하시면 돼요. 아니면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되시고요. 그렇죠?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반기에 수익을 만들어야 할 파트 중에 하나인 로봇 섹터 절대 빼놓을 수가 없어요. 수익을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섹터가 될 겁니다. 그 점 참고를 해 보시면서 수익, 커다란 수익 만들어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